정말로 그래야만 하는 건가요? 어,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잖아. 다른 방법이라도 있어? 없죠. 그럼 실수 없이 잘해라. <laughs>
아빠, 일어나.
일어났구나. 미안해, 사치. 아빠가 어제 야근을 해가지고 조금만 더 자게 해주라.
근데 배고프단 말이야.
엄마가 밥 안 해줬어?
엄마가 안 일어나.
어? 벌써 10시인데? 희한하네. 컨디션이 안 좋은가? 나츠미! 나츠미! 왜 이래? 몸이 안 좋아?
이것 봐. 엄마 안 일어나잖아.
아니, 나츠미? 왜 이렇게 차가워? 나츠미? 말도 안 돼. 왜 그러니, 마사야? 엄마, 나츠미가 차가워진 채로 움직이지를 않아. 뭐? 일단 의사부터 불러보자. 엄마가 전화해볼게. 이건 돌아가셨군요. 아니, 대체 왜? 심부전입니다.
엄마 안 일어나는 거야?
응, 엄마 이제 못 일어나. <laughs>
아빠.
내 이름은 마사야. 오늘 사랑하는 아내를 잃었다. 어제까지만 해도 그렇게 멀쩡했는데 의사의 말에 따르면 원인은 알 수 없다고 한다. 왜, 대체 왜, 나츠미. <laughs> 마사야, 사치는 잠들었어. 그래, 고마워, 엄마. 슬픈 마음은 이해하지만 이제 사치한테 부모는 너 하나밖에 없잖니? 물론 나도 육아하는 거 많이 도와주긴 할 테지만. 엄마 말이 맞다. 슬퍼하고 있을 여유는 없다. 앞으로 내가 사치를 키워나가야 하니까. 나츠미의 몫까지 사치를 행복하게 해줘야 돼.
아빠, 엄마는 왜 하늘로 떠나버린 거야?
그건...
나한테 멀쩡하다고 했는데 병원에 다녔었던 건 정말로 어딘가 아픈 곳이 있었던 걸까?
어? 엄마가 병원에 다녔었니?
응, 약사라고 하는 사람을 만났으니까. 약사는 병원에 있는 사람 아니야?
약사? 그렇구나. 예전부터 나츠미가 몸이 안 좋았나 보네. 근데 그런 거면 그렇다고 말을 해주면 좋았을 텐데. 아, 의사는 나츠미한테 심부전이 일어난 원인을 잘 모르겠다고 했지만 그 약사를 만나면 알 수 있을지도 몰라. 저기 사치야, 혹시 그 약사는 어디에 있는지 아니?
어, 아, 저번에 공원에서 만난 적이 있어.
그 공원에 좀 데려가 줄래?
응, 알겠어.
원인을 안다고 해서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나츠미의 죽음을 확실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알고 싶었다. 없네.
어, 메이! 안녕, 사치.
친구니?
응, 유치원 친구야. 메이가 있는 거 보면 아마 약사 아저씨도 있을 거야.
어?
약사는 메이의 스토커거든. 응, 맞아.
아니, 스토커? 너무하십니다. 이노즈카는 스토커가 아니란 말입니다.
어, 약사 아저씨다.
이 사람이...
스토커다.
아니, 그니까... 그리고 약사도 아닌데...
메이, 우리 놀자. 그래, 놀자. 이노즈카는 집에 가.
너무하십니다. 이노즈카 씨, 당신이 나츠미가 만났다는 그 약사분이신가요? 응? 넌 누구지? 나츠미 남편입니다. 사치한테 들었어요. 나츠미가 생전에 신세를 졌다고 당신을 찾고 있었습니다. 나를 왜 찾은 거지? 이노즈카 씨, 저희 아내에게 약을 주셨죠? 저희 아내는 무슨 병에 걸렸던 건가요? 저한테는 병에 걸린 걸 비밀로 하고 있었거든요. 신부전으로 세상을 떠났는데 무슨 이유로 그렇게 된 건지 알고 싶어서요. 그건 말해줄 수 없다. 아니, 왜죠? 비밀 유지 의무지 뭐. 그러지 마시고 부탁드릴게요. 저는 남편이라니까요. 좀 알려주셔도 되잖아요. 글쎄, 말해줄 수 없다니까.
그렇게 궁금하면 나츠미한테 물어봐.
아니, 그게 불가능해서 이렇게 약사분한테 여쭙고 있는 거야.
어? 불가능해, 이노즈카?
뭐, 그렇죠.
그래도 언젠가는 알게 될 거야. 그때까지 기다리고 있어.
언젠가는 이라니. 슬슬 가시죠.
그래. 벌써 가는 거야? 응, 오늘은. 다음에 또 놀자, 사치. 응, 약속이야, 메이.
잠깐만요. 겨우 약사분을 만났는데 결국 아무것도 알아내지 못했어. 언젠가는 알게 될 거라고 했는데 정말 그런 날이 오기는 할까? 그리고 며칠 후, 오늘은 나츠미의 장례식 날이다. 나츠미, 오늘부로 정말 완전히 이별하는 거네, 우리. 내가 꼭 당신 몫까지 사치를 행복하게 해줄게. <laughs> 나츠미, 나츠미, 미안하다. <laughs> 엄마가 지금까지는 나를 위로해줬지만 엄마도 많이 힘들었구나. 하긴 엄마도 나츠미랑 사이가 좋았었는데 힘들만도 하지.
오늘 엄마랑 이별하는 거구나. 사치. 아, 메이 와줬구나.
고맙다, 메이. 장례식장까지 와주고.
응, 사치한테 할 얘기가 있어서.
에?
나한테? 응, 잠깐 귀 좀 빌려줄래? 속닥 속닥 속닥. 응, 알겠어.
메이는 이런 날에 무슨 얘기를 하러 온 거지? <laughs> 미안하구나.
할머니.
<laughs> 왜, 사치?
왜 엄마 심장을 쓰레기 봉투에 넣어 버린 거야?
어? 그게 무슨 소리야, 사치? 그래, 갑자기 무슨 소리를.
메이가 봤대. 엄마가 하늘나라로 떠난 날에 쓰레기 봉투를 든 할머니를. 근데 쓰레기 봉투 안이 보였는데 엄마 심장이 들어있었다고 하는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니? 할머니가 너희 엄마 심장을 왜 갖다 버리겠어?
아니야, 사치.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어디론가 가져간 거야. 버린 건 아닌 것 같아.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라. 메이, 아무리 농담이라고 해도 그건 좀...
농담 아니야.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말한 거지. 누가 이런 심각한 농담을 하겠어?
아니, 그게 말이 되는 얘기야? 안녕, 할매. 와시오씨? 어? 누구야, 엄마? 아니, 이 사람은... 아니, 근데 여긴 왜 왔어? 약속한 건 제대로 줬잖아. 그게 말이야, 그 심장이 아니더라고. 아니, 그런 얘기를 여기서... 심장? 아, 그러고 보니 이 자식들은 모르는 얘기였지 참. 그래, 이참에 그냥 알려줄게. 이 할매가 도박을 하다가 돈을 잃어서 우리 조직한테 빚을 졌는데 연체가 너무 많이 됐거든. 뭐? 야쿠자한테 돈을 빌렸었어? 아니, 그게... 그래, 맞아. 이자가 너무 많이 불어나서 평생 다 못 갚을 정도의 금액이 됐지. 하지만 운 좋게도 우리 조직의 아가씨가 심장병에 걸려 심장 이식을 받아야만 하는 상황인데 네 와이프 심장이랑 적합하다는 사실을 알게 돼서 네 와이프의 심장을 넘겨주면 빚을 없던 걸로 해주기로 했었지. 그럼 메이가 봤다는 게 사실인 거야? 무슨 짓을 한 거야, 엄마? 미안하다. <laughs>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뿐만이 아니라 너랑 사치까지 싹 다 잡아서 팔아버리겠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러는 수밖에 없었어.
웃기지 마! 애초에 엄마가 빚을 진 게 잘못이잖아. 어? 근데 그 의사는 심부전이라고 했는데?
설명해줘라.
<laughs> 내가 불렀던 그 의사는 와시오 씨가 있는 조직 참수리파 사람이야.
그래, 의사 면허 따위는 없는 그냥 평범한 남자지.
뭐야 그게. 심장을 갖다 바치기 위해 엄마가 나츠미의 목숨을 빼앗은 거라니. 믿기지가 않아. 대체 무슨 짓을 저지른 거야? 미안하다. 사과한다고 될 일이야 이게? <laughs> 왜? 대체 여기는 왜 온 겁니까? 심장만 주면 이제 관여하지 않겠다고 했잖아요.
우리도 그럴 생각이었지. 나츠미의 심장을 얻고 할매 빚도 없애주고 서로 윈윈하고 끝나는 줄 알았지만 그 심장이 가짜 심장이라는 걸 알게 됐지 뭐야.
어? 그럴 리가 없는데.
시치미 떼지 마. 정교하게 잘 만든 가짜 심장이더만. 우리를 속일 셈이었나? 근데 유감이야. 실패로 끝나고 말았네. 얼른 나츠미가 어디 있는지 불어!
심장이 가짜라는 건 나츠미가 살아있다는 소리야? 아니에요. 전 분명 이 손으로.
끝까지 잡아떼보겠다 이거야? 그래 좋아. 그럼 여기 있는 놈들 싹 다 잡아다 고문해서 알아내는 수밖에 없지 뭐.
아니라니까요. 제가 드린 심장은 진짜 심장이에요. 엄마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걸로는 안 보여. 그럼 이건 대체 무슨 상황인 거지? 아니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은 일단 이 상황을 어떻게든 수습해야 해. 진정하세요. 차분하게 대화해봅시다 우리.
이제 그럴 시간은 없어. 아가씨의 병이 점점 악화되고 있거든. 됐고 일단 밖에서 대기 중인 참수리파 식구들을 부르겠다. 그놈들은 나보다 더 잔혹한 놈들이야. 사지가 다 뽑히기 전에 나츠미가 있는 곳을 부는 게 좋을 거야.
부탁드릴게요. 얘기를 좀.
여보세요. 나다. 그래, 지금 당장 들어와.
사치, 메이, 도망가! 아이들만이라도 도망가게 해야 해.
그렇게 둘 것 같냐?
권총!
그거 내려놔.
이 목소리는 나츠미!
오, 본인이 직접 등장을 해주시네. 이러면 일이 편하지. 다만 나를 속였으니 할매는 죽어줘야겠어.
<laughs>
내려놓으라는 말 못 들었냐?
에? 약사 선생님?
그거 안 버리면 네 몸이 벌집이 될 거다.
니들은 뭐냐? 우리 식구들 다 어디 갔어?
참수리파 식구들을 말하는 거라면 여기 있지. 짜잔!
응? 싹 다 쓰러져 있잖아. 말도 안 돼. 일반인이 어떻게 이렇게... <laughs> 우리는 일반인이 아니야. 우리는 사이다파다. 동종업계 종사자였어. 그래 임마. 너를 제외한 참수리파 식구들은 다 기절해 있다. 참수리파는 이제 끝이야. 그만 포기해라. 끼. 자, 칸타. 저 자식 묶어라. 알겠어라.
그 후 참수리파 놈들과 엄마는 사이다파에게 끌려가게 됐다.
엄마!
사치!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야. 걱정 끼쳐서 미안해. 나 왔어, 여보.
잘 왔어. 근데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실은 나 한 달 전에 우연히 보게 됐거든. 어머님이랑 참수리파가 대화 나누는 걸.
나츠미의 심장을 가져와라.
정말로 그래야만 하는 건가요?
어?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잖아. 다른 방법이라도 있어?
없죠.
만약 안 가져온다면 네 가족들 싹 다 납치해서 다른 나라에 팔아버릴 줄 알아라.
그것만은 제발.
그게 싫으면 가져오라고. 그럼 실수 없이 잘해라.
<laughs> 그 대화를 듣고 사치의 친구인 메이를 데리러 오시는 이누즈카 씨한테 상의했거든. 메이가 사이다파 보스의 딸이고 이누즈카 씨도 야쿠자인 건 알고 있었으니까. 이누즈카 씨가 정말 야쿠자였던 거야? 근데 그렇구나. 그래서 사치가 약사랑 헷갈렸던 건가 보다. 아, 그건 사치한테 뭐라고 설명해주면 좋을지 모르겠어서. 안 그래도 사치가 그렇게 착각하고 있길래 그대로 뒀던 거야. 그랬구나. 그래서 어머님을 협박한 게 참수리파라는 건 알게 됐지만 참수리파는 사무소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실체를 알 수 없는 조직이었거든. 그래서 완벽하게 나처럼 보이는 리얼한 인형을 사이다파에서 만들어주고 내 죽음을 조작한 거야. 그리고 심장이 가짜라는 걸 알고 참수리파가 화가 나서 쳐들어올 때를 노려서 사이다파가 소탕하는 작전이었던 거지. 아, 그래도 계획대로 잘 풀려서 정말 다행이다. 그렇구나. 근데 나는 정말 두 번 다시 못 보게 되는 줄 알았단 말이야. 나한테는 말해줘도 되는 거였잖아. 미안.
미안해. 그래도 이 작전이 만에 하나 참수리파한테 들켰다간 모두의 목숨이 위험에 빠질 수 있어서 말할 수가 없었어. 하긴 당신도 많이 힘들었겠어. 하여튼 살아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다시 셋이서 살 수 있겠다. 너무 좋아.
그 후 참수리파는 해산되었고 지금은 엄마와 함께 게잡이 배에 올라타 우리에게 줘야 할 피해 보상금을 벌고 있다. 엄마는 울면서 탔지만 참수리파는 자기들끼리 납득하고 기꺼이 게잡이 배에 탔다고 한다. 그 이유는 사이다파의 인맥을 통해 해외에서 의사를 불러와 심장 이식을 하지 않고 참수리파의 보스의 딸의 목숨을 구해줬기 때문이라고 한다. 나츠미의 목숨을 빼앗으려고 한 건 용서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 자식들도 그 자식들 나름대로 필사적이었던 거겠지.
와, 메이, 기다렸지? 기다리고 있었어, 사치. 놀자. 응, 놀자.
메이,
왜?
여러모로 고마워. 정말 고마워.
친구를 위한 건데 뭐.
그렇구나. 사치는 참 멋진 친구를 뒀네. 그렇다니까. 우리 사치가 친구 보기 얼마나 좋은데. 아, 맞다. 이노즈카 씨한테도 감사하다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은데. 이노즈카 씨 계시니?
스토커 아저씨는 저기에 있어. 봐봐, 저 나무 있는 곳에.
사치, 스토커라고 하면 안 되지, 사치. 죄송합니다, 이노즈카 씨. 채, 그니까 말이야. 교육 좀 똑바로 안 시킬래?
사과할 필요 없어. 이노즈카 직업은 스토커거든. 그냥 사람 자체가 스토커야.
아닙니다, 아가씨. 야쿠자라고요. 저는 결코 스토커가 아닙니다. 두목이 아가씨의 신변을 보호해달라고 부탁하셔서 이러는 거죠. 아하하하. 뭘 쪼개고 있어? 아, 죄송합니다.
이노즈카, 무섭게 굴지 마. 자, 손.
에?
손.
아, 예. 귀엽다. 아? 예, 죄송합니다.
이노즈카, 다시 손.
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저기, 이노즈카 씨, 정말 감사했습니다. 저희 가족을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 사치는 아가씨의 소중한 친구다. 아가씨에게 있어 소중한 사람을 지키는 것도 우리가 할 일이다. 그러니 고마워할 필요는 없어. 대신 앞으로도 아가씨의 소중한 친구나 잘 보호해라. 다치게라도 했다간 사이다파가 가만 안 둘 거니까. 네?
메이, 우리 모래밭에서 모래성 만들자. 응, 항쟁이 일어나도 안 무너질 성을 만들자.
이렇게 다시 평화로운 날들이 돌아왔다. 나츠미를 잃었다고 생각했을 때는 크게 절망했다. 앞으로 내게 밝은 미래는 없지 않을까 생각하기까지 했다. 그만큼 가족을 잃는다는 건 매우 고통스럽다는 걸 이번 일을 통해 깨달았다. 앞으로는 지금보다 더 가족을 소중하게 생각해야겠다. 그리고 우리 셋이서 살아가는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길 것이다.